할렐루야, 광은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은 십이월 팔일 수요일 새벽 예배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먼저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으실 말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십사 장 삼 절이고요. 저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말씀으로 잠시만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젊은이와 선배가 모닥불을 바라보면서 어, 있었는데요. 이 젊은이가 음, 선배에게 이런 고민을 털어놓았어요. 아, 교회를 가야 하긴 하는데 이 부정적인 모습을 많이 보이는 교회를 꼭 가야 되는지 계속 출석해야 되는지 고민이다라고 하면서 어, 선배한테 고민을 털어놨어요. 그럴 때 어, 선배는 말없이 모닥불 속에서 타오르고 있던 장작개비 하나를 꺼내서 가만히 옆에 툭 던져놓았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얼마 지나자 그 장작개비에 붙어 있었던 불꽃이 사그러들고 결국은 꺼지게 되었죠. 물끄러미 그 광경을 바라보고 있었던 선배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네는 지금 우리가 꼭 교회에 있어야 하는 이유를 보고 있네 라고 말을 했고 젊은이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죄로 인해서 깨어져 버린 세상입니다. 죄로 인해서 깨어졌다라는 것은 많은 의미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의미가 있다면 바로 관계가 파괴되었다라는 거예요. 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우리의 형상대로 창조하자라고 하셨어요. 그럴 때 형상 자체도 많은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어, 여기서 아주 중요한 우리의 형상이라는 것 자체가 바로 우리라는 공동체성을 의미하고 있다. 우리라는 연합을 의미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연합과 그 우리라는 단어를 죄가 파괴시켜 버리는 겁니다.
나의 뼈 중에 뼈요 나의 살 중에 살이다. 뭐예요? 아, 아담이 하와를 보며 말했던 것은 또 다른 나다, 즉 우리다라는 뜻이었어요. 그러나 죄가 들어오자마자 저 여자 때문이야 라고 하면서 바로 나로 살게 됩니다. 우리는 없어지고 나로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 정말 중요한 것은 관계가 회복돼야 되는 건데, 다른 말로 말하면 다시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 그 사역을 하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사실 가장 힘쓰는 것, 하지만 가장 힘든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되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되어가는 것. 음, 정말로 가지각색의 사람들이 보이지 않습니까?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사실 다른 공동체들은 취향에 따라서 뭐 동호회를 만들기도 하고, 아니면 성향에 따라서 친구들을 만들기도 하고, 아니면 자격에 따라서 어딘가에 합격이 되어만 예, 공동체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달라요. 교회는 아무런 제약이 없고 교회는 누구나 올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는 정말로 그 힘써서 사역해야 하는 게 바로 그 너무나 다른 가지각색의 사람들을 우리로 만드는 이 사역을 하는 것이 사실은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로서 해야 할 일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도의 사명을 주셨고 우리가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을 초청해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교회가 그 일을 하기는커녕 이 안에서 우리로 살지 못하고 나와 나와 나로 살면서 계속 분쟁만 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그것은 아마도 주님의 뜻과는 전혀 다른 예, 교회일 것입니다. 그렇죠? 어, 대표적으로 그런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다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는 당시에 헬레니즘 영향을 받아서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 철학이 아주 발전하던 시대라서 어, 이렇게 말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면서 말로써 분쟁을 하던 시대였습니다. 물론 좋게 말하면 토의하고 토론하는 것이겠지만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교회 안에서 이렇게 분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각자 자기가 갖고 있는 생각이 중요했고 생각이 맞는 사람들끼리 교회 안에서 파벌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뭐 베드로파야, 나는 아볼로파야, 뭐 나는 예수파야 막 이러면서 각자마다 자기가 맞다고 하면서 이렇게 파벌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어, 교회가 교회로서, 다른 말로 우리로서 사역하기에도 바쁜데 이렇게 서로 자기가 잘났다 하면서 어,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행동이 맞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싸우고 있으니 이 소식을 들은 사도 바울이 결국 편지를 쓰게 된 것이 바로 고린도서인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고린도 십삼 장은 사실은 굉장히 유명한 예, 본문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사랑장이라고 불리는 바로 그런 별명을 갖고 있는 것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인데요. 음, 아주 유명한 말이죠. 내가 천사의 말을 한, 한다 할지라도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그렇죠? 천사의 말. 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방언을 천사의 말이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아서 방언으로 말하는 것이 천사와 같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으로 그렇게 여겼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방언을 받은 사람들을 더 특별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무분별하게 무절제하게 공적 예배에서도 계속해서 방언을 사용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방언뿐만이겠습니까? 본문에 보면 예언, 지식, 지혜, 치료, 수많은 달란트와 은사들을 가지고 각자마다 가지고 있는 은사가 최고다 여기면서 내가 가진 은사가 최고야, 내가 가진 은사가 최고야 하면서 자기가 옳고 너는 틀렸어, 내가 낫고 너는 나보다 안 좋아 이러면서 그 안에서 파들도 있었는데 게다가 그렇게 은사를 가지고도 싸움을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 자신의 동, 사랑이 동기가 아니라 자신의 명예나 자신의 지식이나 자신의 권세를 위해서 은사를 사용하고 있다면 그것은 아무런 유익이 없다. 맞습니다. 어, 우리에게는 너무나 많은 은사들이 있어요. 뭐 방언의 은사도 그렇고 통변의 은사도 그렇고 말씀 해석의 은사도 있고 너무 많은 은사가 있어요. 뭐 더 나아가서 섬김의, 섬김의 달란트도 있고 교사의 달란트도 있고 찬양의 달란트도 있고 너무나 많은 달란트들이 있어요. 근데 핵심은 이것입니다. 그 은사를 왜 주셨냐, 그 달란트를 왜 주셨냐라고 할 때 나의 잘됨을 위해서, 나의 드러냄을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바로 공동체를 위해서 주셨다. 다른 말로 말하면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다른 사람들을 세우기 위해서 주신 것이지 절대로 내 사리사욕과 나의 잘남을 위해서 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교회라는 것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내가 은혜 받아서 이렇게 교회에 왔어요. 그리고 이제 내가 해야 할 일은 죽을 수밖에 없어, 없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어, 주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과 함께 손을 잡고 우리 주님의 뜻을 이루자 하면서 함께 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찬양 리더가 되고 싶을 수도 있고 누구나 앞 무대에 쓰고 싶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누가 찬양 인도를 하면 어떻고 누가 앞에 서면 어떻습니까? 누구에게나 다 개방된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은사로 쓰임을 받는 것은 확실하죠. 그렇다고 해서 방송부의 사람들이 뭔가 더 못난 것입니까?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훨씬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네, 우리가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 그리고 모든 직책들, 모든 은사들에는 우열이 없다는 것이고 하나라는 것이죠. 그래서 손이 발에게 나는 손인데 넌 발은 나보다 못해라고 할 수 없는 거고, 발은 손, 손을 보면서 아, 손은 저렇게 쓰임 받는데 나는 무엇인가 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손이 아프면 모두가 아픈 것이고, 발이 아프면 모두가 아픈 것이고, 무언가를 할 때 손과 발이 함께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은사가 아닙니다. 은사는 누구에게나 있고 은사는 우열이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중요한 것은 바로 이런 것이죠. 방언도 그칠 때가 올 것이고, 예언도 그칠 때가 올 것이고, 지식도 그칠 때가 올 것이고, 모든 은사들은 다 그치게 될 것이다. 그러나 영원한 것이 있으니 바로 사랑이다. 그래서 가장 큰 은사는 사랑이다. 사랑 없이 봉사하고 사랑 없이 직책을 맡고 있다면 너무나 슬픈 일이죠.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는 사랑이 시작점이고 사랑이 끝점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날까지 우리는 음, 눈앞에 있는 것, 그리고 내가 배우고 내가 경험한 것만이 전부라고 여기지만, 사실은 하늘나라에 갔을 때, 영원한 시간 속에서 봤을 때 그것은 너무나 너무나 작은 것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이곳에서 보는 것은 너무나 불완전하고 마치 청동 거울을 보는 것처럼 어, 이것이 확실하지 않은 것이다. 그러니까 너무 자랑하지 말라. 천국에 가서야 그때야 비로소 다 깨닫게 될 것이다. 그래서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믿음, 소망, 사랑. 그러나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영원할 것, 그치지 않고 영원할 것, 바로 사랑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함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너희에게 새롭게 주는 계명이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고 특별히 상처를 준 사람을 사랑하고 나의 믿음을 배반한 사람을 사랑하고 그리고 나의 욕을 뒤에서 하는 사람을 사랑하고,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것에 더 훈련받아야 할 것이고, 할 수만 있다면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들을 사랑하고 끝까지 품어줄 줄 아는 것이 가장 성숙한, 그리고 가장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인 교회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잠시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주님, 어, 조금만 은혜를 받으면 그게 권리인 줄 알고 이것이 내 것인 양, 내 능력인 양 자랑하고 넘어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비교하고 넘어가서 못하는 사람들을 비방하고, 그런 것이 나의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요? 주님, 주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아무것도 없었을 우리의 인생에 주님 찾아오셔서 이런 은혜를 허락하셨사오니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할 길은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를 전하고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무엇보다도 주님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광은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